자, 지금부터 OBS Studio를 이용한 이러닝 컨텐츠 제작 기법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OBS Studio는 어, 원래 그 방송을, 개인 방송을 위한 이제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이 그 개인 방송뿐만 아니라 이렇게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러닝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이유는 이제 뭐냐면 어, 이 화면 녹화해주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이 다 유료입니다. 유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냥 무료로 이 이제 화면 녹화를 좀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가장 애용하는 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 OBS Studio를 이용을 해서 화면 녹, 그러니까 이, 기, 이 스튜디오의 화면 녹화 기능을 활용을 해서 그래서 이러닝 콘텐츠를 이제 무료로 이제 내가 비용, 특별한 비용 없이 이제 제작을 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OBS Studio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 자, 설치부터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창에서 OBS Studio라고 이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 거기에서 OBS Studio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이 이제 윈도우를 쓰고 있다면 윈도우를 클릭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맥이나 뭐 해당되는 그 운영체계를 고르시면 되겠고요. 어, 왼쪽 상단에 보면 OBS 뜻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Open Broadcaster Software, 즉 그 이제 공개 강의를, 그 공개 방송 같은 걸 하기 위한 프로그램이고, 그래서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가-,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윈도우니까 윈도우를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쓰기 때문에 화면 왼쪽 하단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나왔고요. 어, 만약 이제 크롬을 쓰시는 분들은 곧바로 다운로드 폴더에 이제 저장이 됩니다. 일단 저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하는 곳은 이제, 오, 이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클릭을 합니다. 자, 저장이 다 되면은 파일 열기란 표시가 나타나고요. 여기서 일단 바로 파일 열기를 누르지 않고 점 세 개 찍혀져 있는 이 옵션 버튼을 클릭을 하고 폴더의 표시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설치 파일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환영의 문구가 나오는데요. 바로 넥스트 클릭하시고 역시 Next Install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탕화면에 이 바로가기 OBS Studio 바로가기가 생성이 되는데요. 어, 일단 첫 화면에서 그 OBS Studio, 마지막 화면에서 이 OBS Studio를 실행하겠다 이제 체크가 돼 있으니까 그냥 놔두시고 종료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겠고요. 나중에는 이제 바탕화면에 있는 OBS Studio를 더블 클릭하셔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종료 버튼을 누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 이제 구성 마법사가 이제 표시되는데 일단 요거는 어, 취소를 누르겠습니다. 자, 화면에 그 OBS Studio 이 화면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이 화면에서 이제 첫 번째 하셔야 할 일은 어, 설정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설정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중단 하단 쪽에 보면은 이렇게 몇 개의 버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설정을 클릭을 합니다. 표시되는 설정 대화 상자에서 왼쪽에 쭉 보시면 출력이라고 있습니다. 출력을 클릭을 하시고요. 어, 이게 이제 방송하고 녹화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지금 녹화를 할 거기 때문에 녹화에 이제 일단 신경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녹화에 보시면 일단 녹화 경로부터 바꿔보겠습니다. 녹화 경로에서 찾아보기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오늘은 일단 연습은 그냥 바탕화면으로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바탕화면을 클릭을 하고 폴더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녹화된 영상이 저장되는 위치죠. 이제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적당한 곳은 여러분의 컴퓨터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녹화 품질은 이제 방송 품질과 동일하게 돼 있는데, 이제 우리 이제 방송을 할 게 아니니까 요거를 클릭을 하셔서 여기서 높은 품질 중간 파일 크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녹화 형식은 엠케이브이인데요. 엠케이브이가 나쁜 건 아닌데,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엠피포를 많이 쓰니까, 그래서 이 녹화 형식을 클릭하고 엠피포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코더는 그, 이게 목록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컴퓨터가 그 다른 그래픽 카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표시되는데요. 어, 하드웨어 큐에스브이라고 이렇게 이제 뜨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하드웨어를 선택을 해주시면 조금 더 그 이제 속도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코딩이 더 잘 되니까, 그래서 그거를 적당한 이제 하드웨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제 거에 맞춰서 이제 다른 항목을 이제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적용을 이제 클릭을 해줍니다.
자, 일단 이제 기본적인 녹화 설정이 이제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 설정을 해야 됩니다. 마이크 설정을 하기 위해서 이 오디오를 클릭을 하고, 오디오를 클릭하고 여기에서 이제 마이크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 마이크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연결된 마이크를 여러 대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데스크탑 오디오는 기본 장치입니다. 이건 놔두시면 되고, two도 그냥 사용 안 하면 놔두시면 되고, 이 마이크 보조 오디오를 이제 여러분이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어 여기 마이크 보조 오디오 첫 번째 거를 이제 클릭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여러분의 이제 여러분이 사용하실 그 마이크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 대가 이제 연결되어 있으면, 마이크가 설정이 되어 있으면, 연결되어 있으면 이렇게 이제 많이 뜹니다. 근데 일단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마이크 리얼텍 오디오 요 정도가 아마 뜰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별도의 마이크를 사용하실 경우라면 다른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마이크 리얼텍 오디오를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렇게 이제 해주시고 적용 누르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 하단에 보면은 이제 지금 말을 하면 이렇게 뭐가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아, 이제 마이크가 이제 그 설정이 됐구나, 이제 확인을 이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설정이 이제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이제 녹화 대상을 설정하는 겁니다. 녹화를 어디를 녹화를 할 것인지 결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자, 바로 한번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 대상은 이 화면 왼쪽에 소스 목록이라는 곳에서 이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어, 오늘은 어, 간단하게 바탕화면 전체하고 내 얼굴을 넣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플러스 표시가 있는데요. 추가 버튼이죠. 자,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목록이 굉장히 많죠. 뭐 게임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 뭐 여러 가지 창들을 캡처한다든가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일단 그냥 바탕화면을 저는 이제 설정하기 위해서 디스플레이 캡처를 클릭을 하고요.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다가 이제 전체 화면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전체 화면 녹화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확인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화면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고 이제 전체적인 크기나 이런 것들이 나오고 커서 마우스 포인트도 캡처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된 상태를 이제 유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화면이 좀 이상해 보이는데 이게 맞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 제대로 된 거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소스 목록에 지금 전체 화면 녹화가 이제 들어간 걸 볼 수가 있고, 어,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이게 필요 없다 싶으면 이 눈 모양을 클릭을 해서, 눈 모양을 클릭을 해서 이제 없앨 수, 숨길 수도 있고요. 다시 클릭해서 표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마이너스, 즉 제거 버튼을 눌러 가지고 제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그대로 놔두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제 화면만 이제 설정을 할 수도 있는데, 어, 만약 이제 여러분께서 이 카메라 설정을 내, 내 얼굴도 좀 넣고 싶다, 이제 그럴 수도 있잖아요. 자, 그렇게 이제 원하신다면 소스 목록에 가서 역시 추가 버튼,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자, 목록 중에서 이 비디오 캡처 장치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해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카메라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어, 카메라가 여러 대 있을 때는 이제 번호까지 이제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놓고 확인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요. 이 위쪽에 장치도 이제 필요하신 경우에 이렇게 카메라를 다른 걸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놔두고 확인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자, 그러면 이제 굉장히 크기가 크죠? 이제 크기 조정을 해서, 크기 조정을 해서 배치를 조정을 해놓고 필요한 경우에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 조정을 하는데, 어, 지금 저처럼 이제 그린 스크린을 쓰는 분들이 계시게 되면, 그러면 여기 초록색 부분을 좀 없애고 싶겠죠. 투명하게 좀 만들어서 좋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이 소스 목록에 지금 카메라 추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거기 지금 선택된 상태에서 위쪽에 보면 필터라고 있습니다. 필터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위쪽에는 오디오, 비디오 필터고 아래쪽은 이제 효과 필터인데요. 이 효과 필터에서 여기 플러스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서 이제 크로마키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름은 그대로 놔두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이제, 이제 조정이 되죠. 그래서 여기 밑에가 기본 색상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경우에 이 값들을 조금 조금씩 조정을 해서 이렇게 설정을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일단 뭐 저는 특별히 바꾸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닫기를 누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 이렇게 뒤에가 이제 투명한 상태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하셔서, 음, 이제, 이제, 어, 이렇게 됐다는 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언제든지 아래 이 소스 목록에서 필요한 경우에 이 뭔가 선택을 해서 카메라 선택하고 크기를 조정을 한다든가, 화면 녹화하는 부분도 선택해서 크기를 조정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원하실 때까지 이제 작업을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 이제 녹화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미리 이제 셋, 이제 미리 준비를 좀 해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파워포인트라든가 뭐 다른 피디에프라든가 영상이라든가 미리 준비된 거를 이제 순차적으로 보여주면서 강연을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도 한번 시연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 파일에서 파일을 하나 열어서 자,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쇼를 해놓고요. 슬라이드 쇼에서 처음부터 해놓고, 어, 물론 이제 그리고 그 OBS Studio에서 이제 시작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시작 버튼은 여기 이제 녹화 시작 버튼을 눌러서 이제 설정을 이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어, 시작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 자, 근데 이거를 이제 시작이나 종료를 좀 단축키를 좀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은 여기 오른쪽 하단에 이제 설정에 들어가면, 설정에 들어가면, 설정에서 왼 아래쪽에 보면 단축키라고 있습니다. 단축키를 들어가면 이 여러 개의 단축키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쭉 이제 보시고 그 이제 필요하신 경우에 이 녹화 시작 이런 것들을 이제 추가를 하시면 돼요. 내가 어떤 단축키를 쓸 것인지를 추가를 해서 뭐 녹화 시작, 녹화 중단, 일시정지 이런 것들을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서 이제 키를 누르고 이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취소를 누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녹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녹화 시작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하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파워포인트를 활용한 인포그래픽 디자인 기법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의 목차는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선 인포그래픽이란 무엇인가 알아보고 사례, 장점, 그 다음 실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포그래픽이란 무엇일까요? 자, 이해하기 힘든 지식, 복잡한 수치 데이터 같은 정보를 사람들이 즉시 명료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래픽으로 표현하는 것이라고 이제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자, 윈도우 키를 좀 눌러서 다시 이제 그 OBS Studio로 이제 오셔서 여기서 이제 녹화 중단을 누르거나 아니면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도 되겠고요. 이게 전환할 때 여기 같은 경우는 단축키가 이제 단축키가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단축키를 좀 안 쓰시는 분들은 중간중간에 좀 이제 불편할 수 있죠. 윈도우 키를 눌러도 그 표시되는 것들은 다 녹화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 그런 경우라면 이제 Alt Tab 키를 쓰는 걸 많이 권유를 드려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피피티 같은 거 이제 슬라이드 쇼에서 이렇게 Alt Tab을 눌러주면 가장 최근에 봤던 화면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Alt Tab을 눌러서 이렇게 전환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녹화 중단 버튼을 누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하셔도 되겠고요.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하시고, 이것도 이제 이 어, 피피티만 이제 녹화되는 게 아니고요. 이제 필요하신 경우라면, 자, 한번 계속 볼까요? 예를 들어서 다른 파일을 뭐 피디에프 파일 같은 걸 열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피디에프 파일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 그러면 역시나 이것도 이제 녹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화면에 보여지는 게 다 녹화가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OBS Studio를 열어서 자, 녹화 중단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녹화 중단이 됩니다. 자, 녹화 중단 버튼을 눌렀는데 그럼 어디에 저장이 될까요? 자, 그런 기본적으로 이제 저장되는 위치는 우리가 설정에서, 설정에서 앞서 우리가 이제 출력에서 출력에 보면은 녹화 경로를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보시면 저는 이제 바탕화면 해놨습니다. 바탕화면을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탕화면에 이제 보면은 제가 이제 준비한 이제 저장한 파일이 있고요. 오늘 날짜로 이제 시간이 기록된 걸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엠피포로 저장이 되도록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보면,
자, 지금부터 이제 파워포인트를 활용한 인포그래픽 디자인 기법에 대해 말씀.
자, 정지 이제 예, 제대로 잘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OBS Studio를 이용한 이러닝 컨텐츠 제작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자, 우선 OBS Studio를 설치를 했고, 자, 환경 설정을 한 다음에 녹화 대상을 전체 화면으로 설정을 했고, 그 다음에 제 얼굴 넣는 것까지 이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녹화 시작 및 종료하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간단하죠. 프로그램 자체가 아주 심플해요. 그래서 아주 쉽게 이 그 화면을 녹화해서 이러닝 콘텐츠를 제작을 할 수 있고, 거기다가 또 무료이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죠. 그래서 자, OBS Studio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